여기는 블루 스프링스라고 하는데요. 찬 물이고 이렇게 되게 자연적으로 된 수영장 같은 데인데 애기들 이렇게 점프도 하고 그러고 놉니다. 플로리다 오면은 여름에는 보통 스프링스를 많이 가요. 자연공원이기도 하고 가격이 되게 쌉니다. 지금 3명 들어왔는데 6달러 냈어요.
You can do it, Bubble Bear.
아, 오늘 진짜 날씨 최고네요. 덥긴 무지하게 더운데. Where you going, Steven?
Last time I was there.
Okay.
Okay, come get us. I went snorkeling down there. No, we don't. I saw some catfish over there. Come tag us now.
술은 못 가지고 들어와요. 이게 state park라서. 그리고 7시에 닫네요. 우와. 가운데까지 가면 물이 푸른색인데 뭐 보면은 지금도 물이 그렇게 더럽진 않아요. 사람들이 좀 움직여가지고 더럽게 이렇게 밑에서 부유물 같은 게 올라와서 그런 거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pavilion 같은 거 하나씩 있고요. 제가 알기로 이거는 따로 예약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렇게 벤치 같은 거 그냥 쓰시면 되고, 저기 보면 바베큐 그릴, 석탄을 따로 파는데 charcoal만 따로 가져오셔가지고 쓰셔도 되는 거고, 뭐 쓰레기 같은 건 옆에 쓰레기통 있으니까 갖다가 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공원마다 이렇게 나무 데크로 해가지고 trail 같은 거 있는 데도 있는데, 여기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다른 공원 가면은 그냥 수영하기 싫으면은 저렇게 숲길 같은 거 따라서 뭐 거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배구장도 있고, 얘가 아마 입장권 끊어가지고 들어왔는데 그냥 아까 말씀드렸듯이 2달러 보니까 cash밖에 안 받아요. 현금을 준비해 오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침에 여기 오면 사람 하나도 없을 때 오면 밑에 부유물들이 하나도 없어서 진짜 깨끗해요. 다른 스프링 갔을 때 느꼈는데 진짜 완전 푸른색? 뭐 그런 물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먹을 갖고 와서 설치했습니다. 뭐 나무 있으니까 와서 하고 가져가시면 돼요. 그리고 플로리다는 이렇게 해가 나다가 갑자기 저렇게 먹구름이 몰려오면 뭐 한 길게는 1시간 엄청나게 뿌리고 지나가요. 지금도 천둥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뿌리고 지나가면 또 엄청 맑아져요. 그래서 비 왔던 게 이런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한 2, 30분이면 다 말라버리고 엄청 습해져요. 그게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들어온 지 한 3시간 됐는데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지치게 돼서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아까 들어올 때 찍지 못한 입구 부분인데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맑은데 비가 오다 신기하죠? 여기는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 간단하게 옷 갈아입을 수 있는 탈의실 같이 이렇게 따로 샤워실은 없습니다. 여기는 뭐 전형적인 미국 화장실이죠. 여자 화장실은 제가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찍지는 못하는데 뭐 크게 차이는 없을 거예요. 뭐 나름 비 오는 것도 운치 있네요. 애들은 애들이네.